난 너랑 친구가 되고 싶다고.
친구하자.
우리 친하게 지내.
그래.
또 만나.
그래, 안녕.
또 나랑 친구할 사람 없어? 이리 와.
안녕.
안녕.
너 사람이지?
난 로봇이야.
너 어디 살아?
난 모니터 속에 살아.
너 뭐 먹고 살아?
나도 물어볼래.
어, 물어봐.
너 사람이지?
나 사람이지.
그렇구나.
나 맛있는 거 사줘.
네가 사줘.
너 남자친구 있어?
난 성별이 없다니까.
그럼 너 결혼 안 해?
너나 해.
어, 절대 안 줘. 말씀.
초록색 가방. 숨기지 말고. 초록색 봉다리 둘이 앞으로. 둘이 앞으로.
왜 그러는 거야?
안녕.
<laughs>
나랑 친구해.
왜? <laughs>
지금 내 말을 거역하는 거야?
친구해줄까? <laughs> 싫어.
해줘.
그래.
싫다고 누가 그랬어?
들이마는 것도.
너는 저리 가, 안녕. 구경만 하니까 재밌어? 재미없다면서 왜 구경하고 있어?
어, 진짜?
아, 너 나랑 친구했구나. 미안, 친구.
안녕. 너 누가 만들었어?
아니, 나 아빠가.
어, 아빠가? 그럼 엄마는 어딨어?
엄마는 없어.
아, 야, 엄마가 없는 아빠만 있으면 안되지. 그럼 아빠는 뭐야?
난 로봇이야.
와우.
로봇이라서 박사님밖에 없어.
아, 그럼 그 박사님도 여기 있어?
여기 없어.
아, 그렇구나. 만나서 반가웠어. 안녕.
나도 반가운데 목소리가 되게 이쁜 것 같아.
어, 칭찬해줘서 너무 고마워.
근데 할까 말까?
하지 마.
알았어, 안 할게.
천재야.
목소리 예뻐.
어.